바닷물 7리터를 증발시켜 230g의 소금을 얻었습니다. 이 바닷물 35리터를 증발시키면 몇 킬로그램의 소금을 얻을 수 있습니까? 자, 얻을 수 있는 소금의 양, 요거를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네모 킬로그램이라고 표현해봐요. 그럼 이제 비례식을 세울 거예요. 전항 대 후항은 전항 대 후항과 같다. 전항의 같은 항목, 후항의 같은 항목을 놓아서 비례식을 만들어 봅시다. 바닷물 7리터를 증발시켜 230g의 소금을 얻었다. 그렇다면 바닷물 35리터를 증발시키면 몇 킬로그램의 소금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데 이때 함정이 보이죠? 지금 보면 7리터 230g, 35리터, 그 다음에 이때 이 네모를 우리가 지금 네모 킬로그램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단위를 맞추기 위해서 먼저 얻을 수 있는 소금의 양을 네모 그램이다 라고 나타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럼 그램을 구한 다음에 그걸 킬로그램으로 바꾸면 되는 거죠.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더라. 이걸 이용해 줘도 좋고요. 아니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렇죠. 비의 성질이 더 눈에 띄죠. 무슨 말입니까? 7에다가 전항에다가 뭐를 5를 곱했더니 35가 되더라. 후항에도 똑같이 5를 곱하자. 비의 성질이 눈에 훨씬 먼저 띄일 거예요. 그런 비의 성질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그랬더니 0, 3, 5, 15, 2, 50, 1150g이 되죠. 1150g을 킬로그램으로 바꾸는 거예요. 따라서 1.15 킬로그램으로 답할 수 있어요.